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극단 더블 스테이지이고요. 저희 극단 더블 스테이지는 민주공원과 상주단체를 이루어서 협업하고 있습니다.
네, 극단 더블스테이지는 이천칠 년에 창단해서 현재 사직동에 연습실이 있고요. 저희는 더불어 함께하는 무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극단 더블스테이지예요.
예, 저희 더블 스테이지는 일단은 아주 화목한 가족 같은 분위기가 좋습니다. 예.
시간 많이 남았는데 저희 저희 더블 스테이지는요, 희망찬 내일을 향해 항상 힘차게 전진하고 있습니다. 출발! 아자아자!
배우를 맡아, 맡고 있으면서도 그리고 이제 음향에 관한 쪽으로 스텝적인 일을 주로 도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동민입니다. <laughs> 저 극단 더블스테이지 대표 맡고 있고요. 극단 내에서 주로 하고 있는 일은 월세 내는 일을 하고 있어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전 스물네 살 김유민이라고 하고 막내를 맡고 있습니다. 막내이면서 이제 가르침을 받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너 나 얘기하지 마.
서른네 살이고요. 김성은이라고 합니다. 극단 더블 스테이지에서 배우를 하고 있고요. 간혹 이제 뭐 사람이 없을 때는 조명일을 같이 겸업하고 있습니다.
사람들한테 뭔가 교훈이나 약간 그런 생각을 가지게 하고 그런 배우라는 직업이 좀 멋있더라고요. 이 연극 재밌더라. 이런 말들이 너무 좋아서 배우라는 직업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때 연극부를 들어가게 됐는데 극단과 약간 좀 이렇게 인연이 되어서, 특징이 있다면 나이를 다 불문하고 진짜 아까 더불어 가는 스테이지, 더불어 가는 무대라는 말처럼 그냥 극단이라기보다는 가족 같은 분위기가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당극도 하고 뭐 그냥 전극도 하고 약간 여러 가지 방면으로 할 수 있고 그거를 관객들한테 보여줄 수 있다는 게,
배우가 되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좋아, 와서 해볼 사람은 해. 그렇게 해서 청소년 극단이 만들어졌어요. 여름에는 여름 배우 학교를 하고, 겨울에는 공연 만들기 워크샵 발표를 하고, 그게 십삼 년부터 해가지고 벌써 팔 년이 되어가는데, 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청소년 극단 야호를 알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 청소년들끼리 모여서 뭐 연기뿐만 아니라 그냥 사적인 얘기도 하면서 성인 때는 느끼지 못하고 있는 청춘이랄까. 예. <laughs>
태풍 오고 막 이러면은 여기 물난리 되거든요. 막 지하 <laughs> 물난리 돼가지고 막 <laughs> 여기 매트 다 걷어내고 막 그런 식으로 한번 연습실을 갈아엎는 <laughs> 그런.
연극이 처한 현실은요, 진짜 암담해요. <laughs> 소외감이라 해야 되나? 이게 되게 많아요. 이번에 저기 코로나십구 사태로 이거 프리랜서들은 웬만해서는 이게 참 지원금 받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소리치고 싶을 정도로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포기를 못하고 있습니다. 도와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본인들의 삶에 대한 용기가 필요해요. 분명히 힘들고 어, 외로운 작업이 될 수 있어요. 허나 그만큼 재밌는 일이긴 해요. 확실히. 기꺼이 행복해 할 수 있다면은 도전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음.
극단에 들어오면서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게 그냥 연극이라는 이 장르를 뭔가 대중적으로 만들고 싶다는 게 좀 크고, 아는 지인이나 아니면 진짜 연극을 좋아하는 사람들 말고는 잘 안 오신단 말이에요.
음, 음.
이 생각을 뭔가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게, 그리고 극단을 크게 만들고 싶습니다.
<laughs>
음, 반지하가 아닌 건물 사 층짜리로.
아, <laughs> 야, 멋있다. 예술가로서의 살아가는 삶 자체가 목표가 될 것 같은데, 같이 연극하고 있는 우리 동료들 뿐만 아니라 많은 예술가분들 모두 본인들이 추구하고 있는 예술적인 삶, 예, 누려가기를, 그리고 저 역시 그러기를, 그게 우리 목표이길 바래요. 괜찮았냐? <laughs> 제가 얘기하면 깔아주실 건가요, 혹시? 아, 이게 중요하네. 마지막에. 손에 손잡고 벽을 넘어서 그냥 이렇게 더불어 다 같이 함께. 저 그게 좋아요. 손에 손잡고 다 같이 벽을 넘어서. 아자 아자 화이팅. 아자 아자.
아, 너와 나의 부산.